근데 그 남자애한테 고백을 했다가 진짜 대차게 차였거든요. 아니 뭐 너만 피곤해? <laughs> 갑자기 급발진. 아, 네 나이에 이 정도 피부, 이 정도 얼굴 아닌 애가 어딨어 이러는 거예요. 속으로 병신이 또 개소리하네 <laughs> 이러면서. 오늘은 성수에 약속이 있어가지고 준비를 하는 와중에 이제 고민 상담 겟레디를 한번 해보려고 고민 상담을 요청드렸었어요, 인스타그램에. 그래서 올라온 질문들을 가지고 한번 고민 상담도 해보고 화장도 해보는 그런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일단 선크림까지 다 바르고 왔고요. 이건 바닐라코 커버리셔스 얼티밋 화이트 쿠션 이십이 내추럴 컬러인데 요즘에 저 이 쿠션만 쓰고 있어요. 이거 쿠션 되게 좋더라고요. 이게 제가 보시다시피 잡티 같은 게 좀 많은 편이거든요. 잡티나 그 제가 여드름 짜고 관리를 안 해가지고 여드름 흉터 이런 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를 좀 커버하는 거를 전 좀 중요시하게 생각을 하는데, 근데 이거는 이제 커버력이 좋으니까 저는 원래 되게 피부 커버를 두껍게 하는 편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커버가 얇게 잘 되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이 제품은 커버도 잘 되고 얇게 베이스가 깔려가지고 요즘에 되게 좋아하면서 쓰는 제품입니다. 그러면 한번 고민 상담을 읽어볼까요? 첫 번째 고민 상담 내용은 언니, 항상 연애할 때 똥차만 만나서 자존감 떨어지는 저 어떻게 해야 좋은 남자를 만날 수 있을까요? 그게 달렸는데 저도 이십 대 초반에 진짜 나 친구들한테 내가 폐차장인가 봐? 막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로 진짜 쓰레기 같은 남자들 많이 만났어요. 근데 이 사연을 보내주신 분은 아무래도 저보다 어리겠죠? 이게 안 해도 될 경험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는데 이런 경험들이 다 어디 가지 않더라고요. 다 나한테 남아있어서 똥차 레이더를 만들어주거든요? 이 사람이 똥차인지 아닌지를 좀 구분해줄 수 있는 촉이 발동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도 그게 백 퍼센트 맞는다라고 이야기하기가 조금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타율이 좀 있거든요. 그리고 좋은 사람을 만나기 위해서는 좋은 사람이 있는 공간으로 가야 된단 말이죠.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진짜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어. 근데 높은 확률로 클럽이나 술집에 있는 남자들은 괜찮은 남자가 아닐 확률이 높잖아요. 무조건 다 나쁜 남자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고. 이거는 루나 컨실러 제품이고 이건 저는 이것도 몇 통째 쓰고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렇게 커버하고 싶은 부분에 한 번씩 더 얹어놔요. 아무튼 내가 좋은 남자를 만나고 싶으면 좋은 남자가 있는 공간을 찾아가야 되는 것도 맞는 거고, 뭐 예를 들어서 대학생이시면 도서관에 가서 공부를 열심히 하신달지 아니면 뭐 동아리를 든달지 유익한 활동을 하면서 만나는 남자분이 괜찮은 남자의 확률이 높다. 뭐 모든 막 도서관에서 만난 남자가 똥차가 아닐 거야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클럽에서 만난 남자보단 낫지 않을까요?
그리고 똥차 만났던 이력이 어디 안 간다. 내가 이제 좋은 사람 나쁜 사람을 구별해서 만날 수 있는 능력을 만들어준 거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 상처받은 것들은 그냥 욕하면서 <laughs> 이 삐리리들 나를 두고 그렇게 나쁘게 행동해 라고 생각을 하면서 그냥 본 그 사람들을 만나서 내 자존감이 낮아지는 게 아니고 걔네들이 나같이 좋은 여자를 놓쳐서 후회할 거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 건 어떨까요? 자기 자존감 깎아먹을 필요 없잖아요. 그런 나쁜 남자들 때문에. 그냥 아, 지금이라도 헤어져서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리고 혜원님, 짝사랑을 일 년 넘게 딥하게 하는 중인데 어떻게 해야 짝사랑을 접을 수 있을까요? 쉽지가 않네요. 짝사랑은 제가 진짜 짝사랑 전문가인데 일단 눈썹을 그리면서 이야기를 하시죠. 이거는 에스쁘아 제품입니다. 이거 라이트 taupe 컬러예요. 이걸로 저는 눈썹을 그냥 좀 아치형으로 그려주거든요. 그래서 세미 아치 정도로 그려줍니다. 짝사랑을 접는 방법은 그냥 내가 좋아하는 사람의 정 떨어지는 포인트를 만들어버리세요. 진짜 정말로 끝내고 싶은 거면 그렇게 하는 걸 추천드리고, 아 그리고 참고로 저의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제이예요. 저 T가 칠십, 팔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가 넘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감정적으로 공유를 좀 잘 못해드릴 수도 있어요. 하지만 진짜로 심각한 고민일 때는 실질적인 해결 방안이 도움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하면서 약간 팩트 폭격기를 날리면서 하는 고민 상담 콘텐츠가 될 수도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짝사랑을 하면은 진짜 눈에 대단한 콩깍지가 씌인단 말이에요. 짝사랑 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제 쉐딩을 해줄 건데 이건 아트바이 로댕으로 쉐딩을 해줄게요. 이 중간 컬러 있죠? 이걸로 중간 음영을 먼저 잡아주게요. 그러니까 너무 그 짝사랑을 포기해야겠다라고 생각을만 하지 마시고, 혹시 고백을 하셨다가 차인 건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냥 한번 고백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한 일 년 정도 진짜 엄청 짝사랑했던 남자애가 있었어요. 근데 그 남자애한테 고백을 했다가 진짜 대차게 차였거든요. 그래가지고 걔한테 갑자기 정이 개 떨어지는 거지. 그때 당시에 저 자존감도 나-, 되게 낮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냥 그 짝사랑을 접었어요. 그러니까 차라리 어차피 짝사랑 끝낼 거 대차게 차여보고, 그리고 혹시 알아요? 고백했더니 짝사랑이 이루어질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턱도 해줍니다. 이게 하고 안 하고가 차이가 진짜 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심부볼 쪽이 좀 싫어서 여기를 좀 열심히 쳐주는 편입니다. 이렇게 해주고 코 쉐딩을 한 번 더 해줘요. 저는. 저는 코끝이 오똑해 보이는 걸 좋아해서 이 진한 컬러 있죠? 이거를 해서 한 번 더 음영을 잡아줍니다. 그러면 코가 확 오똑해질 수 있답니다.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여기를, 여기를 쳐줘요, 저는. 여기를. 그러면 효과가 좋아요. 여기도 이렇게 쳐주고 자연스럽게 블렌딩 블렌딩 이렇게 해주고, 전 쉐딩 다음에 바로 볼터치를 하는 편이라서 볼터치를 해줄게요. I am 태생이 걱정 인형. 걱정이란 아무 쓸모없다라는 걸 잘 알지만 멈출 수 없는 걱정. How can I deal with this? 이거는 그냥 제 생각을 말씀드려보자면 걱정을 하는 건 솔직히 저는 문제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만큼 본인이 사고와 사유를 한다라는 뜻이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저는. 그래서 걱정하는 건 문제가 아닌데, 근데 걱정을 너무 오랫동안 품고 있는 게 문제라고 생각해요. 걱정을 해야죠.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모르고 내가 하고 있을 일이 잘 될지 안 될지도 모르고 뭐, 뭐 연애에서도 걱정을 할 수 있는 거고 여러 가지 걱정을 할 수 있지만 걱정을 오래 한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빨리 문제 해결점을 찾고 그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 게 이거를 핸들링할 수 있는 유일한 해결 방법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저도 그거를 좀 지켜내기가 쉽진 않은데 그래도 습관적으로 걱정을 너무 많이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그냥 생각을 조금 덜 해보려고 노력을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생각만 하는 것보다 행동을 먼저 해야겠다라고 마음을 먹고 행동력 있게 움직이면은 그럼 또 뭔가 또 이루어지거든요. 생각만 하는 거랑 행동으로 옮기는 거랑 완전 다른 문제니까. 걱정하는 건 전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너무 오랫동안 걱정하는 게 문제지. 그러니까 내가 걱정이 많은 사람이라서 걱정하는 것부터 멈추면 성공. <laughs> 이거 볼터치 정보는 이런 컬러고요. 어퓨 과즙팡 젤리 블러셔 자꾸자도 말리지마 라는 컬러입니다. 이렇게 볼터치까지 해줬고 이제 섀도우 눈화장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고, 눈화장을 하면서 다음 고민으로 넘어가 볼까요? 취업하기 무서워요. 아무것도 안 하는데 스트레스만 받고 있어요. 취업하기 무서운 마음이 뭔지는 이해가 되거든요. 근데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안 돼. 뭔가 해야지. 취업하기 싫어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지 아니면 귀찮아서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건 안 됩니다. 무엇이든지 하세요. 내가 너무 팩폭을 때렸나? 이 웨이크메이크 코코아 블러링 팔레트에서 이 컬러로 일 차 음영을 넣어줄게요. 저는 눈두덩이랑 눈 아래까지 다 음영을 넣어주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렇게 저는 조금 음영을 넓게 줘요. 오늘의 메이크업은 이, 이 메이크업을 보고 감명을 받아서 하는 메이크업이기 때문에 제가 평소에 하는 메이크업보다 조금 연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안 하시면 안 됩니다. 뭐라도 하, 하셔야 돼요. 이게 아무것도 안 하다 보면은 사람이 무기력해지고 제가 그걸 경험을 했기 때문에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예요. 진짜 맨 처음으로 다녔던 회사가 있었는데 이 주 다니고 퇴사했어요. 디자인 회사였는데 이천십칠 년에 취업을 했으니까 굉장히 옛날이죠. 졸업하자마자 거의 바로 취업을 했어요.
근데 그 취업한 곳이 진짜 너무 우우였던 곳인 거예요. 막 야근하고 맨날 집에 새벽에 가고 이러니까 진짜 정신이 나갈 것 같은 거죠. 저는 야근을 할 수는 있지만 막 기약 없는 새벽까지 야근을 하고 일찍 퇴근했다고 혼나고 이런 게 너무 부당하다고 느꼈거든요. 그래서 퇴사를 빨리 하긴 했는데 두 번째 음영으로는 이, 이 컬러로 음영을 넣어줄게요. 그래서 디자인 세계는 다 이런 건가? 라는 생각이 들면서 취업을 하기가 싫은 거예요. 그래서 한 육 개월, 칠 개월 정도 그냥 지냈어요. 폐인처럼. 그냥 술만 먹고 친구들이랑 용돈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받으면서 그냥 그걸로 근근히 생활을 하고 막 그렇게 지냈었어요. 근데 그게 저한테 결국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진 않더라고요. 그러니까 뭔가 할 수 있는 젊은 나이에 꼭 다 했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눈 아래에도 음영을 넣어줄게요. 뭐 이렇게 말하면 아줌마가 말하는 것 같이 말하는데 진짜로 뭐든 할 수 있을 때 꼭 다 하시길 바랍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취준생의 장거리 연애 어떻다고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하고 싶은 말이 있는데 취준인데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는 건지 아니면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되는 건지 이것도 중요하거든요. 만약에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게 되는 거라면 이 언니는 말려봅니다. 교통비도 없는 장거리 연애가 될 수 있거든요. 절대 비추천. 그것만큼 괴로운 장거리는 없답니다. 이거는 필리밀리 속눈썹 고데기인데 저는 충전식으로 쓰고 있어요. 그래서 속눈썹을 저는 완전 빡빡빡빡 올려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이 제품을 애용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취준생인데 뭐 원래 같은 지역에 살다가 남자친구가 먼저 취업을 해서 남자친구가 갔다. 그래서 우리는 장거리가 되었다. 이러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새로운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려 한다? 음, 나는 비추천. 이 제품으로 마스카라 픽서를 해주겠습니다. 근데 내가 취준이야. 그럼 난 돈이 없을 거 아니야. 그럼 난 남자친구를 보러 갈 수 없잖아. 그런 거만큼 힘든 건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장거리면 장거리만큼 또 신경 쓰이는 부분이 엄청 많을 테고, 그러니까 내가 하-, 준비하고 있는 거에 백 퍼센트 몰두하지 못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조금 고민을 해보면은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는 거는 아닌 것 같고, 만약에 근데 우리가 지금 원래 연애 중이었는데 장거리가 되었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이제 어떻게 버텨야지. 악으로 깡으로 버티면서 사랑을 지켜야죠. 연애를 시작하는 거면은 반대. 하지만 연애를 계속 하고 있었던 거면 버텨 라고 이야기해 줄 수도 있습니다. 이것도 장거리 연애에 대한 고민이 좀 있네요. 장거리 연애 중인데 너무 힘들어요. 심지어 남자친구가 일 때문에 바빠서 연락도 잘 안 되고. 근데 장거리 연애가 쉽지 않거든요. 저도 해봐서 알아요. 저는 심지어 국제장거리 연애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힘들다는 걸 알기 때문에, 근데 이게 남자친구분께서 노력을 조금 더 해주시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저한테 사연을 보내주신 분이 남자친구랑 대화를 잘 해봐야 되는데 이거를 어떻게 얼마나 성숙하게 이야기를 하느냐에 따라서 이 대화의 흐름이 달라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만약에 막 그냥 찡찡댄다고 느껴지게끔 이야기를 하면은 그냥 이 사연자분은 찡찡대는 여자친구만 되는 거고, 근데 이제 조금 성숙한 태도로 나는 너가 너무 좋고 우리 연애를 유지를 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장거리니 우리가 서로 연락하는 게 가장 중요한 부분이 아니겠느냐. 하지만 너가 너무 바빠서 연락을 잘 하지 못해주고 그리고 힘든 건 이해는 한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하지만 퇴근을 하고 나서는 온전히 나한테 좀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나한테 좀 집중을 해주길 바라는 거잖아요, 남자친구가. 그러니까 그만큼 남자친구한테 어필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그리고 남자친구가 최선을 다하지 않고 있는 거잖아, 지금. 아니 뭐 너만 피곤해? <laughs> 갑자기 급발진. 온 세상 사람들 다 일을 하는데 왜 본인만 피곤하다는 듯이 구는 것도 저는 좀 이해가 안 되기도 하고, 연애를 하, 할 거면 본인도 장거리 연애를 하려고 마음을 먹은 거면 자기의 선택도 들어있는 거잖아요. 본인이 선택해서 장거리 연애를 선택해놓고 왜 여자친구만 연락을 기다리게끔 만드는 건지 전 그것도 좀 이해가 안 되고요. 이야기를 잘 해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제가 이야기한 걸 바탕으로 이 제품으로 이렇게 애교살을 그려줬어요. 애교살이 있고 없고가 좀 크거든요. 저는 이 인중을 좀 살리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이 인중을 살려주겠습니다. 이렇게 인중을 살렸고요. 여자친구 선택으로 장거리 연애를 시작하게 된 게 아니고 서로의 선택으로 장거리 연애를 하게 된 건데 남자친구가 연락이 잘 안 된다는 거면 남자친구가 잘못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러니까 남자친구한테 화내지 말고 되게 단호하고 좀 성숙한 태도로 우리가 서로 장거리 연애를 하기로 약속을 해놓고 너만 바쁜 게 아니고 우리 다 같이 모두 바쁜데 너 조금 더 나한테 신경을 써줬으면 좋겠고 퇴근 후에는 나한테 조금 집중을 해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좀 좋게 이야기를 하면은 이야기가 통하지 않을까요? 만약에 이야기가 안 통한다면 그냥 버리세요. 그리고 다들 자기 자리를 잘 찾아가는데 저만 못 찾고 배려하고 비교하게 돼요. 저를 믿어주시는 부모님께 떳떳하지 못해요. 이 기분 뭔지 너무 알거든요. 이 뒤에 있는 요 흰색 컬러? 이걸로 애교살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근데 그 기분이 뭔지 저도 너무 공감이 되고 저도 최근까지 느꼈었던 감정이란 말이죠. 근데 내가 떳떳하지 못하다고 느끼면 그거는 나를 믿어주시는 부모님을 배신하는 거라고 생각이 든단 말이죠. 부모님이 날 믿어주고 계시니까 조금 더 부모님한테 떳떳할 수 있게 내가 더 많이 노력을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저는 자리를 찾아가는 게 늦어지는 거? 그건 전 잘못됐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이 아까 음영, 두 번째로 음영 줬었던 컬러로 밑트임 한 번만 더 해줄게요. 자리를 늦게 잡는 거는 저는 그만큼 신중하게 선택을 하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게 저는 나쁘다고 생각을 하지 않아요. 근데 본인을 깎아내리면서 부모님께 떳떳하지 못한 딸이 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시는 것 자체가 너무너무너무너무 안 좋은 생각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왜 그렇게까지 본인을 깎아내려야 되는지도 잘 모르겠고, 일단은 조금 천천히 가는 거지 사람마다 본인이 갖고 있는 시간 테이블이 다 다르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조급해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 그냥 다 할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많이 하지 말고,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는 순간 저는 그게 부모님을 실망시키는 거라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잘못한 건 없잖아. 조금 느린 것 뿐이지. 그러니까 너무 자괴감을 갖지 말고 너무 부담 갖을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부모님도 옆에서 이 사연자분의 시간을 기다려주고 계시는 거니까. 이거는 롬앤 한올 shade liner muted brown, 이걸로 아이라이너 그려줄게요. 저는 꼬리만 그려요. 왜냐면 제 눈이 조금 아이라인을 꽉 차게 그리면 답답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점이 보이시나요? 이 점은 제가 한번 뺐는데도 다시 찾아온 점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건 운명점이라고 생각을 하고 아이라이너 그릴 때 한번 찍어줘요. 음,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는 방법이 있나요? 잘 보고 있어요, 언니. 고마워요. 아, 이거 바로 전 사연이랑 같은 사연자분인데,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방법은 그런 막 밈 같은 거 있잖아요. Brush my teeth 막 이러면서 막
I brush my teeth. That's right. I spit it out on myself. Mmm. Pretty bitch.
그 흑인 언니가 해주는 그런 짤이 있듯이 저도 비슷하게 하거든요. 아침에 일어나서 음, 오늘은 어디가 이쁘 <laughs> 약간 또라이 같아 보이긴 하는데, 근데 음, 오늘은 붓기가 없어서 어디가 예쁘군 이러면서 하거든요. 그리고 막 너무 추운데도 운동을 갔어. 그러면 내 자신 이렇게 추운 날에도 운동을 갔어? 쩐다 이러면서 막 약간 이런 식으로 막 남들이 봤을 때는 뭐 합리화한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이거라도 하면서 내가 부족한 자존감을 채워줄 수 있다면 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그래서 하루에 한 번 이상 무조건 나 스스로 칭찬해주기, 이게 저의 프로젝트예요.
그러니까 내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은 그냥 내가 나를 좋아해주는 것밖에 없단 말이죠. 근데 내가 나를 좋아하려면 내 장점을 내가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오늘의 나는 내가 뭘 해낼 수 있지? 또 이제 잠들기 전에 아, 오늘 혜원이 개쩔었다. 오늘 나 이것도 해냈네. 쩐다. 이렇게 생각을 해요. 그렇게 하면 오늘도 뭔가 해낸 내 자신이 너무 기특하거든요. 난 나를 기특해 해야 돼. 안 그러면 안 된다고. 하루하루 나를 기특해 하면서 살아보세요. 그러면 나 자신을 사랑할 수 있는 방법을 알 수 있게 될 겁니다. 마스카라는 이 뮤드 제품, 뮤드 제품 이걸로 해줬어요. 마스카라는 뮤드에 정착을 했답니다. 이렇게 해줬고 오늘의 메이크업의 주인공입니다. 제가 이 틴트를 보고 반해서 안 살 수가 없었거든요. 약간 이런 컬러예요. 약간 복숭아빛이면서 핑크면서 아 하여튼 몰라. 저는 하이라이터를 가장 마지막에 하고 립을 중간에 발라요. 이 제품으로 립을 발라줄 건데 립을 발라주기 전에 립 라인을 한번 따주겠습니다. 이거는 릴리바이레드 스마일리 립 블렌딩 스틱 방긋방긋 컬러입니다. 그리고 다음 고민으로는 뭐가 있을까요? 정치질 잘하는 회사 언니가 저를 은근히 낮추거나 까는 말을 하는데 슬기롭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하, 근데 솔직히 회사 생활에서 할 수 있는 건 웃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맞서 싸울 필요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왜냐면 진짜 너무 싫지만 솔직하게 말하면 정치질 잘하는 사람을 배척할 필요는 없단 말이에요. 그렇게 나를 까내리는 듯한 말을 하, 하시면 그냥 이렇게 웃어요. 그냥. 약간 광기 어린 미소를 보내드리면 될 거예요. 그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내가 거기서 부들부들거리면서 화가 나는 거는 그 사람의 수에 넘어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수에 넘어가지 마시고 그냥 웃어 넘기는 거밖에 없는 것 같아요. 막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정도로 립 라인을 잡아주고 이제 오늘의 주인공 피치 허니비를 발라보겠습니다. 이게 약간 흰기가 많은 컬러여서 안 어울릴 것 같은데 막상 바르잖아요? 그리고 시간이 좀 지나면 이 흰기가 조금 사라져요. 그러면서 아주 예쁜 컬러가 된답니다. 너무 예쁘지 않나요? 광택도 미쳤쥬? 이렇게 립 메이크업을 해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터를 해주겠습니다. 하이라이터는 이 입큰 제품으로 쓸게요. 이 컬러로 하이라이트를 해줄게요. 이렇게 앞볼을 좀 해줘요. 여기가 빵빵하게 올라와 있어야지 좀 어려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회사 생활 했을 때 그때 실장님이 저를 싫어했었거든요. 근데 싫어할 수밖에 없다고 느끼긴 해요. 돌이켜 생각해보면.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린이한테 그렇게 계속 꼽을 줄 필요는 없었다라고 생각을 한단 말이죠. 막 이제 말도 안 되는 걸로 꼽아줬었단 말이죠. 막 외모나 나이나 뭐 이런 걸로 가스라이팅하고 이랬었어요. 제가 그때 스물네 살이었는데 막 아, 네 나이에 이 정도 피부, 이 정도 얼굴 아닌 애가 어딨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랬어요. 그냥 이렇게 웃었더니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겉으로 그냥 <laughs> 이렇게 웃고 속으로 병신이 또 개소리하네 <laughs> 이러면서 무시하는 것밖에 답이 없는 것 같아요. 자, 오늘의 메이크업을 한번 다 맞춰봤는데요. 여러분들의 고민 상담을 한번 같이 읽으면서 해봤는데 좀, 아, 내가 너무 걱정 없이 살고 있나? 약간 이런 생각도 좀 들기도 했는데 제가 너무 T여가지고 <laughs> 조금 따뜻한 답변을 못 해드린 것 같아서 좀 미안하긴 한데 그래도 전 최선을 다해서 공감을 해드리면서 답변을 해드렸다는 점. 제가 좀 늦었거든요, 지금. 어, 얼른 옷을 입고 나가봐야 되는데 뒤에 짧게 브이로그도 찍을 예정이니까 끝까지 꼭 봐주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오오티디는 이렇게 입어줬습니다. 이 아우터는 강릉 여행 갔을 때 입었었던 아우터인데 이거 너무 예뻐가지고 잘 입고 있고 안에 이런 melange 컬러의 후드 집업을 입어줬어요. 그래서 후드 집업의 안에 나시는 이런 레이스 들어가 있는 나시 입어줬고 그리고 이렇게만 입으면 여기가 너무 춥잖아요, 목이. 그래서 목 추운 거 싫어가지고 이 목도리 얇은 거 하나 해줬고 이 바지는 데일리주에서 구매했었던 카고 팬츠를 입어줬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어그부츠를 신어줄 거고요. 오늘은 친구랑 성수 가서 구경하고 놀다가 작업하러 가는 날이어가지고 이 백팩을 매줬습니다. 여기 안에 아이패드랑 <laughs> 이런 거 저런 거 담아놨고 이렇게 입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래된 숲을 가고 있어요, 성수에. 저는 한번 가봤었는데 친구가 안 가봤다 해가지고 가고 있습니다. 근데 짱 추워. 뚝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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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뚝딱. 일단 가보겠습니다.
오늘 하면 바로
어, 이거 오, 예쁜데?
아니면은 약간 선글라스 아래 사가지고 어, 멋있는데?
오, 예쁜데? 완전 잘 어울려. 괜찮은데?
예쁘다 이거.
이게, 이게 찐으로 예뻐. 음. 맛있는 거. <laughs> 이거 어떻게 개웃기네 진짜. 귀엽네.